안녕하세요, 망킁. 어, 저는 어, 횡성 시골에 왔는데, 어, 지금 할아버지가 오실 거? 자, 어, 지금 소들이 밥 주는 시간이라.
할아버지 지붕에 저거 껴져, 태양광.
아, 태양광.
어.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나와, 저기서.
어, 저기 태양광 있네요. 할아버지, 이런 전기세 아낄 수 있지 않아요? 전기세.
전기세는 별로 안 들어가.
네, 아무튼 그렇다고 치고, 어, 여기로 쭉 가면, 쭉 가면, 어, 닭 보러 가는 데가 있는데요. 어, 저는 안 갈 겁니다. 여기 우사. 소들이 밥 먹고 있는 게 진짜 다 우사고요. 어, 아, 씨. 잠깐만, 해봐, 해봐. 지금 발에 가시 엉킨 것 같은데. 여기에도 소가 있어요. 아마 여기에도 소가 있을 텐데. 어. 소들이 지금 좀. 뿌뿌뿌뿌뿌뿌. 아무튼 구독자가 한 열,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, 제가 그리고 여기 무릎을 다쳤, 제 무릎을 다쳤거든요. 그래서 후원도 조금 해. 어, 일단 전 지금 여기 있어요. 전 여기 있는데, 음, 아무튼 지금은 다리가 어, 회복 중인데 그래도 오씨. 무슨 병 뚜껑이 있어? 아무튼 어, 어우 더워. 아, 지금 어, 횡성 공기는 엄청 깨끗하거든요. 여기 횡성 횡성 있는 쪽인데 구름이 엄청 예뻐요.
지금 보시면 이랬듯, 아, 저는 어, 가다가 넘어졌기 때문에 잘 못 걸어요. 근데 걸을 순 있어요. 근데 잘 못 걸어요. 와우, 거미줄 겁, 겁나가 아니지. 존나 많이, 겁나 많이 쳤. 보시는 게 지금 다 거미줄이에요. 거미가 이만한데, 아, 진짜 덥다. 음. 오늘은 목요일이잖아요. 아무튼 제가 열다섯, 구독자가 스무 명 되면 어, 제가 슬립백 말고 음, 제가 여기 한번 와서 한번 이 소 밥을 한번 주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스물다섯 명이 되잖아요. 그러면 어, 제가 구, 구독 스물다섯 명이 되면 구독자 한 명을 뽑아서 저랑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할 겁니다. 아무튼 이거 가시인가? 초파리. 아이고. 아무튼 할아버지, 저 먼저 갈게요. 어, 저는 가요.
나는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먹어, 아이스크림.
네. 아, 할아버지도 아이스크림을 먹으라네요. 먹기 싫은데. 아, 안 먹으면 되죠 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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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집에 가서 올게요. 안녕.